아들 쉴드 까는 아들 써야 될것 같아. 나 근데 이거 타이머 시간 너무 짧은데 이거. 근데 나 화장실 좀 음, 주제가 많이 나. 갔나. 아이 뭐 먹자마자 때문에... 바로 싸. 그냥 방광 일레이야아 이거 화장실 개 자주 나. <laughs> 일단 에어컨 때문에 추워서 <laughs> 그런가 자꾸 나오네아장실 보면 원래 오줌이 잘 나와? 안안 <laughs> 아, 그래? 나만 그래? 북극에 사는 사람들은 화장실 진짜 많이 가겠다. 이게 추우면은 소변을 자주 보는 이유가요. 얼 어, 얼른, 얼른 아니, 이렇게... 다시 나와. 어 캡쳐 개 미안. <웃음> <웃음> 너무 추우면. 바로 얼어버린대. 아 그럼 싸면서 얼잖아. 그럼 녹여야 돼? 막기는 아니, 거야, 뭐야? 그러면? 아 그냥 뭐, 거기 뭐, 동상 만드는 거지 뭐. 아니, 그러면 그상태로 얼면은, 매달고 다녀야 돼? 아쎄겠지 <laughs> <laughs> 아니면은, 그, 그 구멍도 <laughs> 얼지 않을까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그래, 이거 떼는 거지. 똑같거 고드름만 양파. 아 근데 순나랑 나랑, 나랑 피노만 빵 터진 거좀왜 <laughs> 우리만 재밌어해? <laughs> <또? 웃음> <아니, 웃음> <못> 아리만해오 <laughs> 어, 왔다 왔다 대재 왔다 대해 왔다 진짜 약간 남자애들은 다안 하는데 순나하고 약간 유정이가 둘이서 저런 게임 숙나야 좋았다 잘 좋았다 버러지 <laughs> 버러지 <어라지>, 화이팅 어버이 빨리 내려와 이거 공병들도 그렇고, 시청자들도 솔직히 피식했어. 얘 네, 꿈에서 나올까? 인정, 인정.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 갈까? 어, 뽀사, 뽀사, 화이팅 하자. 오케이. 고사, 뽀사, 뽀사. <laughs> 아, 화이팅! 뽀! 뽀! 뽀!

유니스피님, 아이오님 스탠님, 투뿌라노님, 호훈님세친님 펠님, 붙뜩님 아이비님, 김우진님, 멤버십까지 감사합니다.